지금 여기 여기 시간에 6시 정도 됐고요. 아 지금 새벽부터 닭들이 울어가지고 자동 기상 4 시부터 엄청 울더라고. 그리고 이번에도 시원이니까 쓰레기를 태웠는지 탄내랑 태는 연료를 똥을 쓰나? 똥 냄새랑 탄내랑 섞여가지고 막 엄청 나더라. some just morning too big that what time is breakfast seven o'clock seven o'clock mm -hmm. okay, okay, okay. 이거지, 어. 이야, 땡큐. 고봉밥을 싸지네

Korea? Oh, okay, Korea. Oh, can you just please take a seat? I will just call my boss first. Okay. Can take a seat, please? Okay. Yeah, out. Outside. So, right. yeah. Outside. Uh, yeah. Hello. I'm uh, sorry. Yeah, but okay. final after the canoeing, you choose one. Uh, uh, this one, sit A. In A. Sit, a. Uh, okay. sit B. Uh, the, uh, lunch. Ya. Si. Si. Apa baca drs? Saw. Perguna apa mata ya ni? Belum 그런건 없는거 같아 같은 금액 내는걸봐가지고 아무튼 기다렸다가 뭐 다른 사람들도 뭐 기다려서 갑자 버스로 같이 간다고 하니까 뭐 잠깐 기다려보겠습니다 거기서? <laughs>

외 봐. 와... 와... 아, 이제... 와... 아, 이거 산기는깨버리면 더우면은 물에 넣어버리고... 잠시만요. 오케이 도시락배지 아니야?

다운 풍경 하고 있어 가지고 모두 그밑 으로 가야 돼. <laughs> 해가지고 물다 말라버렸지. 야, 오케이 오케이.

t 바바른데 안에 치즈가 들어 있있어땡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 h a n 다 you. Thank y 아 u Thank you. So yeah. yeah, okay, 다 h a n k 했다가 수영했다가. 어, 완전히 녹초가 됐습니다 다른 거는 이제 더 못할 것 같아요 더하산 캐논이 잘 맞췄고 뭐 영상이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움직일 때마다 계속 팔로 이렇게 자기 팔 잡고 오라고 계속 뭐 먹을 거 챙겨주고 심지어 여기 숙소까지 데려다줘가지고 팁 조금 많이 주고 캐논을 맞췄습니다 중간에 배터리가 사망해가지고 뭐 영상에 많이 못 담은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거 빼고는 아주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이제 숙소까지 다 왔고 정비를 좀 하고 다음 목적지인 모알모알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